존경하고 사랑하는 통영시민 여러분, 김교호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천영기 통영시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태균 의원입니다. 먼저 전국 기초지자체 중 처음 어린이 상해보험 가입 시행과 대학생 등록금 지원으로 시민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통영 미래 백 년의 주역인 어린이와 학생을 위해 힘써주시는 천영기 시장님께 이 자리를 빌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국가를 위해 희생하신 유공자분들에게 국격에 맞는 대우를 하여야 한다는 취지로 오 분 자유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대한민국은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진입한 유일한 국가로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가장 눈부시게 성공한 나라로 또한 여러 방면에서 세계 십 위권으로 성장한 나라로 국제적 찬사를 받아왔습니다. 이는 국민의 땀과 눈물, 역동성과 창의력이 만들어낸 놀라운 국가적 성취이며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자부심의 원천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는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희생하고 헌신하신 국가유공자분들이 계셨던 덕분이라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려 국가를 위해 목숨을 아끼지 않은 순국선열 호국영령들에게 머리 숙여 경복을 드립니다. 충원관이 있는 원문은 육이오 전쟁 당시 치열한 전투가 펼쳐졌던 곳입니다. 처음으로 적의 수중에 들어간 국토를 되찾은 전장이며 인천 상륙작전보다 한 달 앞선 전투이자 한국전쟁 발발 이후 국군이 낙동강까지 밀리며 방어에 급급할 때 유일하게 공격에 나서 북한군을 물리친 전투로 기록되고 있는 곳입니다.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지 십일 년 만인 천구백육십일 년 겨레와 나라를 지키다 꽃잎처럼 쓰러진 통영 출신 호국 영령들을 추모하기 위하여 남악산 공원에 충혼탑이 건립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삼십 년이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유월 통영시민문화회관을 건립함으로써 지금의 원문공원의 충혼탑이 이전하여 전몰용사 위패 천삼백삼십 일을 봉안하였습니다. 또한 조국 수호를 위하여 전사한 욕지 출신 군, 병, 민간인 등 순국 영령들의 명복을 빌고 이를 추모하기 위하여 충혼탑의 욕지에 건립하여 문호창, 소룡 등 위패 백팔십사 일을 모셔 위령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한편 천구백구십이 년 이전 당시 원문공원 충혼탑 지하에 위패를 봉안했습니다. 지하 위패 봉안시설은 유족 참배 시 공간이 협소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누수가 잦아 수차례 보수공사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편하여 유족들의 불만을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러한 유족들의 의견을 반영해 통영시에서는 지상의 밝고 따뜻한 곳에 위패를 제대로 모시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충혼탑 위패 봉안시설 재건립 사업을 총예산 칠억 사천사백만 원을 들여 추진했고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삼 일 준공했습니다. 결과 지상에 위패 천삼백삼십이 일을 봉안하며 유품과 사진 등 전시 공간을 마련, 마련함으로써 유족들의 숙원 사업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유족들의 숙원 사업을 해결해 주신 천영기 통영시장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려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에는, 정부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국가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신 분들이 존중과 예우를 받는 보훈문화 확산하는 것입니다. 조국을 위해 헌신하신 분들을 제대로 기억하지 않는 국가는 미래가 없다고 말하며 대한민국의 부름에 응답한 분들의 공로는 어떠한 경우에도 잊지 않을 거라 하였습니다. 그에 따라 지난 이월 국가보훈처가 국가보훈부로 승격하는 정부조직법 개정안이 확정되어 보훈 대상자 대우 등 국가보훈 정책에 추진하는 데 강력한 동력이 될 전망입니다. 칠월 현재 우리 통영시에서는 육이오 참전 유공자 칠십육 분, 월남전 참전 유공자 사백이십 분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통영시는 참전 유공자 등 지원 조례를 근거로 팔십 세 미만인 참전 유공자에게 월 십만 원, 팔십 세 이상인 참전 유공자에게 참전 명예수당을 월 십오만 원을 지급하고 있으며 사망한 참전 유공자의 배우자에게 수당 월 오만 원을 지급하며 사망위로금으로 삼십만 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에서는 통영시와 별도로 육이오와 월남전 참전 유공자에게 참전 명예수당을 월 칠만 원에서 십이만 원을 지급하고 있어서 경상남도와 통영시의 참전 명예수당을 합치면 월 십칠만 원에서 이십칠만 원의 참전 유공자 한 분에게 지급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분들은 전쟁의 후유증으로 신체적, 정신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금액으로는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유공자분들의 기초생활 자체도 어려운 것이 현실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겪고 살아가시기에 경남도는 유공자분들의 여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고자 조례를 개정해 지원을 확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 우리 통영시에서도 조례를 개정해 남은 여생 동안 조금이라도 편안히 지낼 수 있도록 도와드려야 한다고 생각하며 본 의원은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유공자 예우 강화를 위해 참전 유공자 명예수당 확대를 강력히 건의드리며 이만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